어때요? 할만하신가요? 손가락 운동을 많이 해주는 방식, 치매에 걸릴 가능성을 줄일 수 있다는 거죠. 뇌로빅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미국의 듀크 대학의 로렌스카츠박사께서 뉴런, 그러니까 신경을 뜻하는 이 단어와 운동, 에어로빅을 뜻하는 단어를 합쳐서 뉴로빅이라는 단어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저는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소개하기 편한 뇌 그리고 에어로빅을 합쳐서 뇌로빅이라는 단어를 만들어 봤는데요. 우리의 뇌를 구성하는 것 중에 가장 큰 부분이 바로 전두엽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주의 집중력이나 기억력을 형성하는 데에도 전두엽의 기능이 많고 언어 능력을 담당하기도 하죠. 전두엽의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운동신경이라고 볼 수가 있고, 운동신경 중에 약 사십 퍼센트 정도를 바로 이 손가락에 할애하고 있습니다. 평소 사용하지 않던 손가락 운동을 하는 것만으로도 전두엽의 많은 부분을 활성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실제 이런 뇌로빅 동작을 하면서 기능적 엠알아이 촬영을 해보면 뇌로빅 동작 전후에 뇌의 활성도가 확실히 차이 나는 점을 발견하기도 했었죠. 따라서 뇌로빅 동작을 반복적으로 함으로써 뇌의 활성도를 조금 더 높여줄 수 있고 뇌의 혈류량까지도 늘려줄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몇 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한번 다 같이 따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손을 이렇게 펼친 상태에서 같은 방향으로 손가락을 움직여 보는 겁니다. 하나, 둘, 하나. 천천히 해보면 어느새 좀 익숙해지고 평소 사용하지 않았던 뇌를 자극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조금 빨리 해볼까요? 자, 이 동작은 제가 많이 알려드렸으니까 조금 달리 한번 변형을 해볼까요? 엄지손가락을 이쪽으로 펼치면서 손바닥으로 이쪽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다시 주먹을 주고 엄지를 가르치면서 반대쪽 손으로 가는 거죠. 자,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새끼손가락을 가지고 했던 동작보다 훨씬 더 동작이 좀 커졌죠. 어릴 때 거미줄 타기 해보신 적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서로 계속 맞잡아가면서 타는 겁니다. 자, 근데 계속 이렇게만 타지 마시고, 자, 세 번째 손가락도 가보고, 세 번째 손가락, 네 번째 손가락, 네 번째 손가락, 다섯 번째 손가락, 그리고 다섯 번째 손가락까지 가서 네 번째로 돌아오는 겁니다. 세 번째, 두 번째. 어때요? 할만하신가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해보면 어, 조금씩 더 익숙해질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동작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손가락 박수를 치다가 모아서 한번 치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한쪽은 주먹과 보재기를 치는 연습도 번갈아 가면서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번갈아 가면서 두 번 치고 벌려서 치고 모아서 치고, 번갈아 가면서 두 번 치고 벌려서 치고 모아서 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동작을 네 가지를 연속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뇌도 많이 써야 되지만 손가락을 자극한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뇌로빅 동작 같습니다. 저는 반복 동작을 십오 회 이상 하라고 권고를 드립니다. 동작을 여러 가지 번갈아 가면서 오 분 정도 하면 어떨까요? 제가 알려드린 뇌로빅 동작 많이 해보시고 오늘도 뇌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